오늘도 불면증에 잠을 설치던 은심은 침대에 누워 핸드폰을 켜고 이것저것 돌려보고 있었다. 휴, 매일 밤 이렇게 잠들기가 어려워서요. 혼자 푸념을 하며 그녀는 낮에 직장에서 있었던 일을 떠올렸다.
주은심 씨, 어제 남자친구 만났나?
매일 과음으로 눈이 빨갛게 충혈되고 코에 쌀알갱이만한 큰 점이 있는 오부장이 졸고 있는 주은심에게 핀잔을 줬다. 아니요. 저 남자친구 없는 거 세상이 다 아는데 무슨 말씀을.
그래? 난 또 남자친구 만나서 밤샜나 했지. 일도 안 하고 꼬박꼬박 졸길래.
오부장이 비아냥대는 투로 말했다. 은심은 죄 지은 사람 마냥 고개를 숙였다. 그냥 좀 피곤해서 죄송합니다. 밤에는 잠 설치고 낮에는 회사에서 졸다가 재수없는 오부장한테 이상한 소리나 듣고 대참. 은심은 이렇게 불면증으로 고생하는 게 다 자신의 예민한 성격 때문이라 여기며 불면증 해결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유튜브에서 뒤지고 있었다. 그러다 문득 은심의 눈에 들어온 단어가 있었다. 평정지심?
모든 것이 허하고 허하도다. 너와 나의 육신도 너와 나의 혼도. 그것을 깨닫고 평정지심을 갖추는 자, 세상을 이기게 될지니.
이거 왠지 나한테 딱 필요한 내용 같은데. 잠만 자려고 하면 온갖 잡생각이 떠올라 잠들지 못했던 은심에게 호기심이 당기는 단어였다. 은심은 자세를 바로잡고 앉아 평정지심을 떠올리며 명상을 시도했다. 그리고 좀 전에 보았던 문장을 조용히 되뇌었다. 모든 것이 허하고 허하도다. 너와 나의 육신도 너와 나의 혼도 내 것도 아니고 네 것도 아니다. 그것을 깨닫고 평정지심을 갖추는 자 세상을 이기게 될지니. 색불이공 공불이색, 색즉시공 공즉시색. 의외로 머릿속 잡생각이 진공청소기에 빨려 들어가듯 사라지면서 편안해지는 느낌이 들었다.
자정을 막 넘기는 시간. 세상은 조용했고 도시의 거리도 고요했다. 간간이 희미하게 들려오는 자동차 소리도 그저 바람처럼 느껴져 은심의 귀에 의미 있는 흔들림을 주지 못했다. 그렇게 편안히 평정심을 느껴가고 있던 순간 은심의 평정심을 흔드는 낯선 소리가 들렸다. 성난 맹수의 숨소리와 비슷했으나 그보다 더 낮고 거친 처음 느껴보는 생경한 소리였다. 은심은 눈을 뜨고 창문을 열어 조용히 길 양쪽을 살폈다. 저쪽 골목 끝에서 불에 타는 듯한 두 개의 붉은 눈이 이쪽을 향해 다가오고 있었다. 그 순간 획 하고 장면이 바뀌었다. 은심은 커다란 터널에 서 있었고 터널 저쪽에서 그 붉은 눈의 짐승이 다가오고 있었다. 이거 꿈인가? 꿈치고는 너무 생생하잖아. 하지만 그런 걸 생각할 겨를도 없이 은심은 붉은 눈의 짐승을 피해 반대편 터널로 뛰기 시작했다. 그러나 짐승의 발이 훨씬 빨랐다. 어느새 그녀를 따라잡은 짐승의 앞발에 떠밀려 은심은 넘어지고 말았다. 그제야 은심은 짐승의 생김새를 자세히 보게 되었다. 험상궂고 오크처럼 못생긴 커다란 핏불 같은 형체에 코에는 커다란 점이 박혀 있었다. 저리 가! 은심이 소리치자 짐승은 비아냥대는 듯한 기분 나쁜 표정을 지었다. 짐승이 이빨을 드러내며 은심의 코앞으로 머리를 들이대자 술냄새가 느껴졌다. 금방이라도 은심을 물어버릴 듯 겁을 주고 있는 것이 아무래도 은심을 깔보는 것 같았다. 순간 은심은 용기를 내 짐승에게 주먹을 날렸고 정확히 코에 있던 커다란 점을 가격했다. 의외의 일격을 당한 짐승은 땅바닥을 나뒹굴었고 은심은 처음 도망치던 반대 방향, 그러니까 짐승이 나타났던 그 방향으로 달리기 시작했다. 허나 그게 패착이었다. 반대 방향은 막다른 곳이었다. 정신을 차린 붉은 눈의 짐승은 아까보다 세 배는 더 몸집이 커졌다. 조금 전이 커다란 리트리버 크기였다면 지금은 황소만한, 그야말로 괴수가 되어 막다른 골목에 갇힌 은심을 향해 달려오고 있었다.
절망과 공포에 패닉 상태가 된 은심에게 갑자기 명상에서 하던 단어가 떠올랐다.
평정지심.
이 상황에 그런 평정심이 될 리 없겠지만 은심은 자기도 모르게 가부좌를 틀고 명상을 시작하고 있었다. 모든 것이 허하고 허하도다. 너와 나의 육신도 너와 나의 혼도 내 것도 아니고 네 것도 아니다. 그것을 깨닫고 평정지심을 갖추는 자 세상을 이기게 될지니 색불이공 공불이색 색즉시공 공즉시색. 이제 짐승은 은심의 바로 앞까지 와 있었다. 그러나 은심은 현실의 위기와는 상관없는 듯 서서히 평정심의 경지에 접어들고 있었다. 너도 아니고 나도 아닌 경지. 그것은 바로 평정지심. 순간 눈부시도록 밝은 보랏빛이 세상을 가득 채웠고 짐승도 터널도 어둠도 사라지고 없었다. 고요하고 편안한 느낌 속에서 은심의 귀에 익숙한 새소리가 들려왔다. 오전 여섯 시 반 핸드폰에서 울리는 기상 알람소리였다. 아, 꿈이었나? 거참 생생하고 이상한 꿈이네. 헌데 오랜만에 잠을 잘 잤는지 몸과 마음이 가볍고 개운했다. 불면증으로 고생했던 은심은 오랜만에 숙면을 취한 듯 상쾌한 느낌이 들었다. 평소보다 활기찬 모습으로 출근한 은심이 기분 좋게 책상에 앉아 컴퓨터를 켜려는데 그녀의 오른손등이 퍼렇게 멍이 들어있는 게 보였다. 통증은 없었으나 멍은 뚜렷했다. 어? 왜 여기 멍이 들었지? 은심은 꿈속에서 짐승의 코를 주먹으로 가격했던 게 떠올랐다. 에이, 설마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그냥 나도 모르게 어딘가에 부딪혔겠지. 그렇게 생각하고 고개를 돌리던 은심은 출근하는 오부장을 보고 또 한 번 놀랐다. 오부장의 코에 있던 쌀톨만한 점 주변에 퍼렇게 멍이 들어있는 게 아닌가. 오부장님, 좋은 아침이에요. 그런데 그 코는 왜? 은심이 기분 좋게 인사하며 오부장에게 물었다.
이거? 이게 참 나도 이상해. 그냥 자고 일어났는데 코에 멍이 들어있지 뭐야. 별일이네. 꿈자리도 사납고 어제 술을 너무 많이 마셨나?
오부장의 대답에 은심은 묘한 기분이 들었다. 평소와는 어딘지 모르게 다른 하루가 시작되고 있었다. 혹은 평소와는 다른 곳에서 주은심의 하루가 시작되고 있거나.